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챠초스예요. 오늘 오빠랑 데이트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뭐 데이트 겸 할 일이 있어가지고 나온 거긴 한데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벌써 여름이 다 끝나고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걷고 있는 데가 제가 맨날 출근하는 출퇴근길이거든요. 지금 바로 앞에 병원이 있고 여기는 병원 앞에 있는 공원인데 출근할 때는 그 발걸음이 무겁잖아요. 그래서 공원 한 바퀴 돌면서 오늘 할 수 있다, 오늘 내가 할 게 뭔가 이렇게 쭉 생각하고 들어가는 길인데 오늘은 날씨도 좋고 또 오빠랑 데이트 겸 이렇게 오다 보니까 그냥 좋네요. <laughs> 그리고 이 공원에 고양이 한 마리가 살고 있거든요. 흰색 고양이 한 마리가 살고 있어가지고 오빠는 지금 고양이 찾으러 갔어요. 여보, 고양이 있어? 고양이 없어? 근데 얘가 엄청 사람을 무서워해. 그래서 맨날 숨어 다녀. 여기 좋지?
너무 좋다, 여기.
그래, 나 맨날 병원에 출근하기 전에 일찍 도착하잖아?
어.
그러면 여기서 공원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최대한 시간 맞춰서 들어가려고 그렇게 해.
어.
아, 여러분, 저희 오늘 제 병원에 오기는 했는데 일하러 온 거는 아니고요. 오늘 제가 출근하는 날은 아니고 병원 안에 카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카페가 도서관처럼 돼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 할 일 있으면은 그 퇴근하고 카페 가서 일하고 <laughs> 그리고 집으로 간단 말이에요. 오늘 오빠랑 데이트도 하지만 또 할 일도 있어서 거기 카페 가려고 온 거예요.
왔는데 공원에 뭐가 잘 돼 있네?
미끄럼틀이 있다. 나 여기 근데 올라와 보는 건 처음이다.
어. 그러니까 뒤에 여보 일터가 보이는구만.
모자이크 해. <laughs> 아니, 좀 부끄럽지 않나?
왜?
저기 카페가 병원 뒤쪽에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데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진짜 혼자 공부하기 엄청 좋거든요. 공부할 것도 이만큼 챙겨.
옛날에 겨울에 우리 영상 찍을 때 한번 내가 데려다 준 적 있는데
맞아. 그때 이까지 왔었어. 그때도 내가 어깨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출근했지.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겨울, 봄, 여름이 지났어.
봄, 여름, 이제 가을 다 와가.
진짜 딱 가을 느낌인데.
긴팔 입었잖아. 여름이 끝났어.
긴팔 입어도 안 더워. 여보 그렇게 출근해?
아니?
<laughs> 출근할 때 그렇게 사뿐사뿐가?
<laughs> 아니? 최대한 고개 숙이고 이렇게 빠른 걸음으로.
어. <laughs> 아니 날씨 너무 좋다 오늘.
여기 그리고 뒤에 산이어가지고 공기도 되게 좋아.
병원 주변이 되게 좋아.
근데 이걸 내가 솔직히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은 없어. 항상 나 바닥만 보고 다녀. 이제 들어갈 건데 병원을 통과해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페에서 카메라를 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부끄러워.
알았어.
꺼져.
카메라 내릴게.
알았어. 여기 뒷모습, 뒷모습.
감사합니다, 선배님.
<laughs> 이 선배님?
<laughs> 갑자기 선배님.
아.
커피 사주시면 선배님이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요. 요것이지. 내가 병원에 오는 이유. <laughs> 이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어떻게 또 선배님을 만났어?
선배님이 사준 커피 한 잔 하시게.
어.
저희가 오늘 아침을 안 먹고 나와가지고 커피도 마시면서 간단하게 뭐 좀 먹으려고 빵도 시켰거든요. 지금 방금 빵이 나와가지고 오빠가 가지고 오고 있어요. 저 이디야 오면 무조건 먹는 메뉴. 아니 이게 요즘에 이디야밖에 안 파는 거 알아? 딴 데는 안 팔아.
아, 그래?
옛날에는 이거 허니브레드 엄청 많이 팔았거든?
맞아, 맞아. 많이 팔았는데?
근데 요즘에는 이디야밖에 안 팔아가지고 나 이디야 오면 이거 무조건 시켜 먹어.
근데 생크림을 어마무시하게 올려주시는데?
원래 아침에는 이렇게 조금 이 지방질을 먹어주면 하루 종일 든든해.
<laughs> 이걸 다 먹는다고? 이 생크림을?
여러분 저희가 유튜브로 보시면 맨날 어디 놀러 다니고 <laughs> 근데 틈틈이 공부도 하고 있거든요. 이 유튜브 한다는 걸 핑계 삼아서 이것도 해보자 저것도 해보자 하다 보니까 더 하고 싶은 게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오빠는 관광통역사 자격증 맞지?
저는 지금 외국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관광 통역 안내사. 보다시피 책이 새 겁니다. 공부를 안 했다는 거죠.
내가 방금 공부한다고 했는데 공부 안 했다면 어떡해?
<laughs> 이게 그거야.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놀러 오잖아. 그럼 정식으로 그 나라 언어로 가이드를 할 수 있는 자격증이야.
시험이 언젠데?
다음 주요.
<laughs> 그리고 저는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laughs> 제가 한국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한국 간호사 자격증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 간호사 자격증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답니다. <laughs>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laughs>
맞아. 여보, 그것이 더 놀랍다.
더 놀라운 게 뭐냐면 저를 이렇게 아는 사람들은 아, 너 미국 간호사 자격증 있으니까 라이센스가 있으니까 영어 되게 잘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라이센스 공부는 시험용 영어여가지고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듣고 하는 거를 잘 못해요. 그래서 요즘에 아, 영어 공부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막 이런저런 거 좀 찾아보고 아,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하는데 저희가 직장인이고 그리고 유튜브도 찍잖아요. 그래서 시간 빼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학원 같은 경우에는 규칙적으로 가야 되는데 그 시간 맞추는 게 어렵고 그리고 과외도 알아봤거든요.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가지고 아, 좀 부담이 <laughs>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는 와중에 여러분 제가 메일을 한 통을 받았어요. 제목이 뭐냐 하면 무챠초스님 저희랑 같이 영어 공부 해보실래요?
하는 메일이 와가지고 진짜 홀린 듯이 눌러봤거든요. 눌러보니까 Cambly라고 온라인 영어 교육 플랫폼에서 온 메일인 거죠. 그 내용이 뭐냐면, 저희가 외국에 사는 영어 선생님하고 그 영어를 배우고 싶은 사람하고 연결시켜서 화상으로 영어 교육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혹시 괜찮으시면 3개월 정도 수업 한번 들어보고 그 내용이 좋으면 구독자분들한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냐라고 해서 제가 3달째 Cambly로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처럼 공부는 하고 싶은데 시간 빼기 어렵고 또 비용이 부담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Cambly는 온라인 영어 교육 플랫폼으로 미국이나 호주, 영국, 캐나다처럼 100% 영미권 튜터들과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에요. 1대1이나 그룹으로도 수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kids를 위한 것도 따로 있고요. 또 초중고 레벨에 따라서 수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12시에 저희 선생님하고 수업을 예약해놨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 진짜 컴퓨터나 핸드폰만 있으면 어디서든 수업을 들을 수 있거든요. 이제 수업할 준비가 됐고 선생님이 들어왔어요. Hi. Hi, long time no see. <laughs> 안녕. I ate lunch just bread and coffee.
Shall we continue medical English or do you want to talk about something else?
I want to know medical English, the anaphylactics.
Okay. Yeah, this is where we ended last time. I wanted to make sure that you were good with it.
Uh-huh.
So this is the EpiPen. Now this, I think this is available in Korea, the EpiPen.
Yeah, in available, but not common. It's not, it's rare in Korea.
You can get them at a pharmacy in the US without a prescription because, yeah, because they want to make sure that everyone has access to these who needs it.
Oh, really? Oh, how about dosage?
Adults, I'm going to give you the dosage in a second here for it. For people who weigh 30 kilograms or more, and it's 0.3 milligram dosage.
Flag, accent on the flag is right. Flag, anaphylaxis.
Anaphylaxis. Yes. We only have 10 seconds. We only have 10 seconds.
Oh, next time.
So okay, we'll see you next time. Okay.
지금 수업 끝났고 R이라고 medical 관련해가지고 수업을 주로 하는 선생님이거든요. 엄청 인기 많은 선생님이라서 다음 수업까지 예약을 지금 하려고요. 내일자로 퇴근하고 들어야겠다. 30분 예약. 수업 예약했어. 5시에 퇴근을 해가지고 수업 바로 듣고 이렇게 집으로 가는데 30분 정도 수업을 하니까 짜투리 시간 활용하는 것도 좋고, 그리고 보통 이렇게 공부하기 전에 마음이 부담되잖아요. 근데 그런 부담도 <laughs> 확실히 줄어서 좋고, 그리고 집에 가가지고 저녁 먹으면은 오늘 하루 되게 많은 걸 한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죠.
뿌듯해?
완전 뿌듯해가지고 그래서 더 좋아요. 아유, 나 오늘도 할 일 다 한 것 같아. 수업 하나 끝.
그리고 여보, 내가 맨날 Cambly 수업 듣고 왔다라고 하면은 수업 잘했냐? 맨날 이렇게 물어보지.
어,
진짜 수업했는지 궁금해가지고. 이게 자동으로 모든 수업이 녹화가 되거든? 내가 다시 보면서 내가 틀린 거를 확인할 수 있고 내 발음을 내 귀로 듣는단 말이야. 좀 부끄럽지만 진짜 많이 도움돼. 이게 언제 내가 들은 거지? 8월 27일에 수업 들은 거거든? 우리 집인가?
어,
어, 우리 집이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수업 들었던 거 볼 수 있어.
아,
그리고 여기 보면 다운로드 있지? 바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더 계속 들을 수 있어. 이 발음을 내가 계속 듣고 듣고 하면서 내 발음 교정이 같이 되더라고. 근데 좀 영어 는 것 같지 않아? 요즘에 그 말할 때 어떤 단어의 choice에 있어서 영어가 많이 select되는 경우를 볼 수 있지, 여보.
아, 좀 꼴보기 싫은데? <laughs>
처음에 저랑 맞는 선생님을 찾으려고 되게 많은 tutor분들하고 수업을 했었거든요. Tutor를 찾는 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여기 보시면은 tutor를 눌러가지고 여기 뭐 IELTS도 있고 비즈니스도 있고 뭐 토플, 엔지니어, 금융, medical 이렇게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카테고리를 검색하면은 거기에 좀 더 특화된 선생님으로 쫙 list up 해주거든요. Food, 음식으로 선택을 하면은 음식에 특화된 선생님이 뜹니다. 엄청 많죠? 뭐 이 선생님이 뭐 긍정적인 후기를 많이 받았는지, 뭐에 능숙한지 이런 것도 다 선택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 보시고 나랑 맞을 것 같다 하는 선생님하고 수업을 진행하시면 돼요. Cambly는 회원가입만 하시면 누구든지 무료로 레벨 테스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 자기가 어느 수준인지 알아야지 영어 공부를 잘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은 스스로 평가하는 영어 실력은 어느 수준인가요? 저는 하급 능숙도. 그리고 학습 목표가 뭔가요? 해외여행? 를 시작 누르면은 바로 speaking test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3개월 전에 나와 현재의 나가 또 비교가 되는 거죠. 해볼게요. Describe your favorite place to visit. What is it like there? 10초만 생각할게요. My favorite place to visit is Zocalo in Mexico City. Zocalo is the second biggest place, second biggest plaza in the world, and Zocalo is the unique place for Mexicans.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말한 거를 바로 반영을 해가지고 이렇게 글로 써줍니다. <laughs> 답변을 확인해 보면 당신은 멕시코시티 소칼로를 잘 묘사했는데 뭐 역사적이고 종교적인 중요성과 아즈텍 식민 문화의 혼합을 강조했다. 문법 정확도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오류가 있다. 일관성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정보 구성이 <laughs> 부족하대. 그리고 다음 질문. What kinds of exercise do you do? Do you enjoy exercising? I do exercise 2 or 3 times a week. I usually do yoga. 그리고 세 번째 질문. Do you like to take public transportation? Why or why not? Yes, I like to take public transportation.
Because public transportation have lots of advantage. 세 개 다 답변했대. 중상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오, 중상급이야?
그리고 이렇게 제가 시험을 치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맞는 플랜을 추천해 줍니다. 저 지금 이렇게 speaking test 끝냈거든요. 저 지금 굉장히 민망하거든요. 지금 되게 카페에 앉아있고 카메라도 있고 그리고 오빠가 옆에서 지금 저를 엄청 비웃고 있는데
아, 뭘 비웃어 또.
우리가 영어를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고 배웠지만 입 밖으로 막상 뱉는 게 되게 어렵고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Cambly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자신감도 생기더라고요. Cambly 가입해서 speaking test 받는 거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영어의 자신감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영어 공부의 첫 시작으로 Cambly에서 제공한 3개월 플랜으로 해봤는데 정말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고 제가 미국 간호사 자격증이 있는데 이 라이센스 있다는 말을 부끄럽지 않게 할 수 있을 만큼 영어 공부를 좀 더 잘하고 열심히 하고 싶어요. 우리 같이 말하기 자신감을 늘려봐요. 그리고 Cambly에서 만난 아리 선생님이 마이애미에 살고 계시거든요. 한번 놀러 오래요. 놀러 와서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진짜 놀러 가서 유창하게 내가 주문하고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영어 공부 내년 1월 1일까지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바로 오늘입니다. 지금 당장 Cambly 가입해서 speaking test 가시자고요.
<laughs>
저 요즘에 영어 공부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듣기랑 말하기는 Cambly로 하고 있는데 쓰기랑 읽기 있죠. 이거는 뭔가 목표를 잡아야지 할 것 같아서 IELTS라고 아세요, 여러분? 토익이랑 토플 같은 건데 IELTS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몇 점 뭐 그런 기준을 지금 여보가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맞아. IELTS overall 7.0. 7.0이 되게 어려운 거래요. 근데 저는 진짜 뭣도 모르거든요. 뭣도 몰라가지고 그냥 일단 7.0 가보자고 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목표를 좀 높게 잡아야 잘하지 않을까?
그치. 일단 높게 잡아야 못하더라도 언저리는 가지.
응.
저는 이제 스페인어를 할 줄 아니까 한국에 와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 스페인어를. 조금 뭔가 색다른 일을 찾아보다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 관광 통역 안내사. 이제 다음 주 시험인데 책이 너무 새 거다.
근데 이거 뭐 책 샀는지도 몰라.
<laughs> 이게 기출문제 모음집이거든요. 물어보니까 그냥 기출말 달달달달 외우라고 하더라고.
어,
오랜만에 이런 시험 공부를 하려니까 쉽지 않다.
이거 할 수 있어?
내년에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정말 생전 처음 보는 것들. 문제 하나 읽어드릴까요? 국내 최초로 개설된 카지노는 서울 워커힐 호텔 카지노, 제주 칼호텔 카지노, 인천 올림포스 호텔 카지노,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 카지노, 서울 워커힐 호텔 카지노.
난 이거 알 것 같아. 워커힐 호텔.
서울. 인천이래?
인천이래. 역시 인천. 저희가 일을 하면서 진짜 다양하게 어쨌든 해보고 살아보고 있잖아. 졸려? <laughs> 이렇게 하품을 하고 졸리면서도 열심히 살아보고 있다. 퇴근이 없는 느낌이지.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
영어 그렇게 살고 싶지 않나? 근데 뭐 그렇게 살면서 약간 희열 느끼잖아.
<laughs> 아유, 졸리다. 한번 공부하자, 그래도.
나 이거 좀 저쪽으로 가가지고 공부할게. 이쪽으로 사람이 있어. 열심히 공부했어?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 내 스스로에게는 물어보기 좀 이제 미안해가지고. 아니, 내가 근데 오늘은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다 하자.
저희가 멕시코에 살면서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같이 시작한 친구가 있어요. 우주아이라고 남미를 여행하고 멕시코 여행했던 친구인데 이번에 서울에 사진 스튜디오를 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리마인드 웨딩 사진도 찍어주고 또 직장 생활하는 것도 사진으로 남겨준다고 해서 축하도 해줄 겸 또 우리 사진도 찍어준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진관 가서 사진 찍는 거 이렇게 정식으로 찍는 건 처음이지.
생전 처음, for the first time in forever.
<laughs> 갑자기 영어야.
<laughs> 저희가 결혼도 코로나 시기 때 해가지고 되게 빨리빨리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스드메 다 그냥 셀프로 하고 사진도 그냥 우리끼리 찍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로 사진 찍는 게 처음이야. 근데 지인 찬스로 축하도 해줄 겸 오늘 사진도 찍고 너무 좋아. 걔가 열심히 사는 모습 너무 예뻐 보인다고 사진으로 남겨주겠다고 그래서 우리 초대해준 거여가지고 오늘 공부 더 열심히 했어. 진짜 나 열심히 사는 모습을 남기고 싶었어. 그래서 저희는 사진관이 있는 마곡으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좀 사갈까?
이렇게 좋은데 스튜디오를 차렸단 말이야? 성공했네.
그렇다.
찬이 성공했어.
근데 그런 애가 우리 사진 찍어준다. 여기 있네.
여기입니다. 513호 스튜디오 누오보. 여러분 여기입니다. 스튜디오 누오보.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 목소리 들으니까 기억난다.
그죠? 아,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유튜버셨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영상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2년 됐나?
더 잘생겨진 것 같다. 안 본 사이에.
이거 유명하다 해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술 엄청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인스타 보니까. <laughs> 우리가 2021년에 본 거잖아.
그쵸, 21년도.
우리 멕시코 가자마자 봤으니까.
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 당시 영상들이 많이 없죠, 지금. 안 올렸, 왜요?
다 비공개로 바꿨지. 채널을 이제 바꿨으니까
이분이 많이 넘어갔더라고요, 이쪽으로.
99% 넘겼지.
그냥 이제 멕시코 아저씨가 아니더라고요.
영상 좀 영국 가서 왜 안 했어 하나도. 영국에서 2년 동안 살다 온 거 아니야?
제가 여행 가이드를 했거든요.
아, 영국에서?
그래서 커피도 가고 막 그러구나.
사진이랑 같이.
영국 내에서 가이드를 하는데 맨날 똑같은 데 가니까 똑같은 거 뭐 찍어 올리기도 뭐 하고 손님들 있으니까
바꿔먹자. 2만 원이네.
지금 파운드당 한 1,700원 하니까 25,000원 좀 받는 것 같아요.
아. 자, 이제 촬영이 시작됩니다.
얼굴 좀 보자. 지금 저희의 모습을 좀 남겨볼까 해요. 난 간호사주. 이걸 병원 밖에서 입는 것도 어색하다. 얼굴만 좀 고치고 올게.
얼굴 어떻게 고쳐?
얼굴 뜯어 고쳐줄게.
<laughs> 얼굴 어떻게 고쳐?
알았어, 좀 고쳐볼게. 오늘 이렇게 사진을 찍는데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습을 남기고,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우리 미래에 원하는 모습도 나는 하나 남기고 싶어.
뜬다. <laughs> 괜찮은데?
세상에.
<laughs> 와, 뭔가 다르다.
<laughs> 여보, 어떠세요?
<laughs> 다르다.
보면은 얼굴 그 굴곡에 따라서 지금 이 조명 들어가는 게 조금씩 달라져요.
이제 이거 저 bridal shower할 때 입었던 옷이거든요. 아침에 잠깐 입어봤는데 여보가 지퍼를 좀 올려줘야 돼. 나 <laughs> 안 올라가 살 많이 쪘더라.
모핀으로 찍어줄게.
활짝 웃어볼게요. 둘 분 다 활짝 이 보이게 좀 이렇게 올라간 거 말고 약간 네, 그렇게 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거 뽑아서 보여줄 수 있겠어요?
와, 예쁘다.
오, 예쁘다.
진짜 예쁘. 나 이거 여보 이거 진짜 예쁘다.
왜? 이제 우리 미래야, 여보.
네, 그거 앉아볼게요.
<laughs> 여보는 안고 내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될게.
Kinda love this right
이런 식으로.
한 손이 안 와도 된다고.
now.
사진이 되게 잘 예쁘게 나온다.
I really feel I am flying, releasing my troubles.
역시 전문가는 다르다.
고개 딱 살짝 한번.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추억용.
And although you're so far,
둘 다 고개 돌리세요.
하나, 둘,
I really feel we're
자!
하나, 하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ntwined.
하나, 둘, 셋!
하나, 둘.
We'll wait till it's right for us
너무 무서워.
하나, 둘, 셋!
to be looking at the stars from our balcony,
잘 나왔네.
어디가 다
이거 잘 나왔구만.
wondering about what the future will bring.
이게 대박인데?
Oh, we'll have made it so far.
아유. 야, 영상이 달라, 여보.
Looking at each other and knowing how we've been through a lifetime.
소감이 어때? <laughs>
Here we
이거 예뻐, 여보.
뭐?
여보 약간 느끼해, 얼굴이.
we made it this far.
예쁘다.
네, 야외에서 찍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거 어때?
다 예뻐, 진짜.
You do what you need. I'll sing me a song.
이거는 뭐 내가
We'll meet when we meet, touch base and Gone.
이것도 예쁘다. 이거 어때?
I'm kinda choked up right now.
여러분 저희 사진 보셨죠? 혹시라도 사진 필요하시거나 추억을 간직하고 싶거나 미래에 대한 희망을 그리고 싶을 때 스튜디오 누보로 오세요.
<laughs> 찬이를 찾아주세요.
찬이를 <laughs> 찾아주세요.
<laughs>
젊은 청년 찬이를 찾아주세요. 찬이 진짜 잘 찍어요.
나 깜짝 놀랐잖아.
여보.
내가 저렇게 나올 줄이야.
아, 예뻐. 표정이 되게 살아있었어.
그러니까.
그리고 여보는 그 정장 입고 사진 찍을 때보다 배낭 메고 찍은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아. 여보 진짜 포즈 못하더라. 가만히 서 있는 게 제일 잘 나오더라, 여보는.
저 성실한 뒷모습. 여기 이렇게 대관도 해준대요. 지금 저희가 나가면은 여기 bridal shower 하시는 분들이 대관을 했다고 하거든요. 한번 홈페이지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찾아가셔가지고 스튜디오 누보 찾아주세요.
예쁘다.
또 하고 싶어?
응. Bridal shower 말고 이제 약간
베이비 샤워 해야죠.
<laughs> 베이비 샤워.
뭐든, 뭔 샤워든 앞에만 바꿔가지고 계속 해야지.
<laughs> 이거 백패킹 샤워다. 백패킹 샤워.
백패킹? 근데 이건 사진 되게 잘 나왔지? 마음에 들어.
되게 인자한 간호 선생님 같아.
이거 예쁘지?
나 머리 왜 저래?
아, 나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여기서 여보가 다 예쁘게 나왔어. 보면은 봐봐. 이것도 예쁘고 여기도 이것도 예쁘지? 이거 사진 예쁘지 않아?
이거 예쁘다.
그치? 그 사진 예쁘지?
역시 배낭을 매야 돼.
응. 여보가 여기서 얼굴이 좀 더 자연스러워.
<laughs> 이거 잘 나왔다. 와이프 고생시키는 남편.
이것도 예쁘잖아.
그러면 이거 관리를 잘 누군가를 잘.
음!
<laughs> 굉장히 상쾌한데?
<laughs> 쾌걸!
<laughs>
지금 탱크보이가 너무 맛있어.
지금 거의 1일 1 탱크보이 하고 있는 거 알아? <laughs>
내가 오늘 오전까지도 사진 찍는다고 나름 절식했거든?
여보, 아침에 생크림 듬뿍 올라간 허니브레드 먹지 않았어?
영상 찍으려고.
<laughs>
<laughs> 그래서 아까 훠궈도 진짜 맛있게 먹었고 탱크보이도 너무 맛있어. 이제 보정으로 허리만 이렇게 좀 톡 들어. <laughs> 그럼 저쪽으로 갈까?
저기 뭔가 있어. 저 공원으로 가자. 여기 약간 미국 같지 않아? 약간 느낌이 미국의 공원 같아.
미국 어디?
하지만 여기는 서울식물원. 뭔가 느낌이 그렇지 않아? 되게 미국스러워.
미국 동부 쪽? 서부 쪽?
시카고.
시카고 나가서 몰라.
나도 안 가봤어. <laughs> 아, 바람 너무 시원한데?
<laughs> 아, 진짜 여름 다 갔다, 야. 오늘로서 탱크보이 안녕. 아니, 나는 여름이 안 끝날 줄 알았거든? 이번에 유독 더웠잖아.
진짜.
근데 안 끝날 것 같던 여름도 갔다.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너무 맛있어.
여기 잠깐 앉자. 원래 여기 물이 흐르는 분수였나봐. 여기 호텔이다 뭐.
코트야드 메리어트 코트야드. 헤이, 영어 공부 여기서 할까?
여기 앉아. 그럼 앉아가지고 우리 호텔 view를 바라보자. 호텔 view를 바라보며 Korean 추러스. <laughs>
가방 너무 무거워.
네, 오늘 사진 찍으면서 사진 많이 봤잖아. 좀 나를 직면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내가 회피하고 싶었던 나를, 늙은 나를 직면한 느낌이야, 사진으로. 내가 어쨌든 나이를 먹었잖아. 점점 늙어가는 모습을 나도 알고 있거든. 근데 그걸 애써 피해, 계속 나도. 근데 사진을 보는데 내가 늙은 게 너무 보이는 거야. 내가 애써 외면하던 나의 나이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어. 요번은 안 보였어. 내가 나이 들어가는 그 모습이.
나는 솔직히 잘 몰라.
원래 이랬어?
그냥 여보였어. 근데 같이 이렇게 웃고 막 이러니까 좋았어.
솔직히 찬이가 찍어준다만 안 했으면은 이렇게 찍을 생각도 안 했을 것 같아.
내가 코로나 때 못 찍은 우리 스드메 사진도 찍고, 우리 지금 일하고 있는 사진도 찍고, 또 나중에 배낭메고 돌아다닐 거잖아? 그 첫 시작 같은 사진도 찍고 하니까.
뭔가 그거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오늘 하나씩 찍었네. 막상 사진을 많이 안 찍잖아.
영상을 찍으니까
영상을 찍으니까. 그래서 딱 뭔가 딱 대표적인 사진은 없어. 근데 오늘 찍어보니까 이렇게 남기는 게 좋은 것 같아.
의미 있지?
의미 있는 것 같아. 한 장으로 기억되는 그 순간이 딱 생기는 것 같아.
카메라 셔터가 눌리고 옆에 우리 얼굴이 딱 뜨잖아. 뭔가 마음이 짠했어.
그렇잖아.
내가 저렇게 예쁘게 웃고 있구나 지금. 그걸 내가 내 눈으로 보니까 왜 자기가 진짜 행복한 순간은 지나고 나서 알아. 그때가 행복했구나 이렇게 지나고 나서 아는데, 나 지금 행복하구나를 알았어. 아까 딱 사진 속에 내가 너무 예쁘게 웃고 있어가지고 잘 살고 있구나 싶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 모습인 결혼식 사진을 다시 오늘 찍었고, 지금 우리가 일하고 있는 지금 모습도 찍었고, 또 앞으로 하게 될 그런 배낭여행의 모습도 찍었잖아. 예전부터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온 게 오늘까지 이걸 쌓아서 또 이제 앞으로 배낭여행을 우리가 만들어진 거잖아. 그래서 결혼 이후로 열심히 재밌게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지금을 열심히 산 어떤 결과가 아닐까. 자화자찬인가 너무?
오늘은 좀 칭찬해줘라. 열심히 했다.
아, 시험 공부해야 되는데. <laughs> 나 이제 주말에 시험 봐야 되는데 토요일날. 아, 자, 남은 3일 동안은 열심히 해야지.
가방 메고 찍은 거 중에 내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아보고 여보가 앞으로 보는 거 있거든? 그 사진 참 마음에 들어. 크게 빼가지고 벽에 붙여놓고 싶어. <laughs>
근데 집이 없다. 그걸 걸어놓을 집이 없다.
가방에 프린트해야지 뭐. 스티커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다녀야지 뭐. 근데 되게 마음에 들었어.
꽈락은 아니야, 지금까지. 마지막 한 과목 남았다. 아, 여보, 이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전용 카지노 영업장이 가장 많은 시도는 어딜까요? 서울, 부산, 제주, 인천. 여보, 어딜 것 같아?
인천.
인천? 난 서울로 했거든. 무조건 서울이 크니까. 답은 제주네.
아.
틀렸어. 나 서울이 제일 많을 줄 알았는데 제주에 제일 많구나. 어, 좋아요! 마지막 두 문제!
가보자고! 반타작했어?
8개밖에 안 틀렸어, 이거. 25에서 8 빼면 몇이니? 17이지? 54.4점.
안 아까운데?
아깝지. 60점이면 합격인데. 아, 근데 좀 아깝다. 아예 망했으면 괜찮은데. 애매하게 잘 쳤네.
왜 애매하게 잘 쳐가지고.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전 내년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laughs> 공부 하나 해서 아침에 안 보려고 그랬잖아, 그냥.
오늘 시험 안 보러 가. <laughs>
하루 지났네.